आपका नाम क्या है?
제 이름은 민수입니다.
<laughs> 와, 참 개소리야.
이름이 뭐예요?
चौपाती मामा बेबी भूखी।
거의 이틀 동안 진짜 이동, 이동 기다림, 이동 기다림의 무한 반복만 하다가 오늘 좀 바라나시에 도착을 해서 둘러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틀 동안 제대로 먹은 게 없어서 먼저 뭘 좀 먹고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되게 오픈 주방인데 깔끔한 편이에요. 엄청 더러울 줄 알았는데 유심히 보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눈이 왜 매운가 싶었는데 그래도 마늘을 까고 계시네. 거의 맨날 탈리만 먹어요. 거의 맨날 이것만 먹고. 아, 왜 하필 내가 오는 날에 마늘을 까는 걸까? 저 핑크색 통이 마늘통이. 아니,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길 잃었어. Namaste.
तुम्हारा वीडियो हम रोज देखते हैं।
I'm looking for God, God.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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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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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is.
Here? Yeah. Is not here? Hello. Hi. There is a lot of sounds, explosive sound like a bomb during Diwali festival.
Yeah. Doing the
오!
No problem.
뭐야? <laughs> 어.
Baksis. Baksis, 10 rupees.
아, 왜?
and the
오. 에이.
be careful, bag, money, camera. What you'd like, something tips.
Tips?
Yeah.
Ah, sir.
Done.
<laughs> I have no cash. I have only car, my credit card. <laughs> Sorry.
No problem.
Sorry, sir. At evening, I will come back here, the place we met.
Okay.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돈을 요구합니다. 큰 길로 가는 것보다 이런 골목길을 통해서 가는 게 훨씬 재밌네요. 얘네들이 단체로 약을 먹었나 뭐라는 거야?
खाली फोटो कोई बनाता है।
뭐라는 거야?
हाँ हाँ
What do you want from me? What do you...
me me to me Uzma is to me to food
But I have no money.
money no food food.
참 개소리야.
Chapati mama baby भूखी।
아, 진짜. 니네가 사 먹어. 사달라고? You wanna this?
Chapati here chips chips chips.
시장에 와버렸네? 사람이 너무 많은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 이유를 물어보니까 오늘 1년 중에 한 번 열리는 어떤 무슨 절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라고.
아, sorry.
예, 아니, 오랜만에 했어요.
आपसे मिलकर अच्छा लगा.
나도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आपका नाम क्या है?
제 이름은 민수입니다.
<laughs> 와, मेरा नाम 초이에.
이름이 뭐예요? 저는 한국말 하고 있어요. 저는 힌디 하고 있어요.
네. <laughs> Wow, you're Korean very good.
Good?
Yeah.
고맙습니다.
Yeah.
네. 오랜만에 한국말 알 수가 있어요. 원래 한국 사람이랑 일하고 있었어요. 우리 사장님 보스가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네. 네.
진짜 유명한 사람이에요.
오.
한국에서.
저 기차 예약해놨어요. To Gorakhpur.
비행기 타요. 싸요 진짜.
Flight is so expensive for me. 바라나시 하면은 가트가 제일 유명합니다. 바라나시가 인도를 떠올릴 때 가장 대표적으로 인도를 가장 잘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도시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다들 들어본 그 갠지스강, 여기 바라나시에 있고 갠지스강으로 내려가는 그런 계단을 뜻하는데 여기에 가트가 굉장히 많아요. 유명한 가트는 한 세네 곳 정도 되는데 중간중간에 소박하게 가트가 되게 많아요. 여기 갠지스강에서는 사람들이 목욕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래서 목욕을 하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목욕을 많이 하고 있고 멍멍이들이 싸우고 있네. 귀여워. 돈 안 내고 개꿀. 무료 공연. 야, 여기 앉아있으면 돈을 안 내도 애들이 폭죽을 터뜨려줘가지고 그냥 무료 관람을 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니까 그냥 월미도 야시장 같네요. 뭔가.